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미국 스포츠 언론의 손흥민 선수의 효과에 대한 감탄과 존경, 찬사는 이천이십오 시즌이 끝나는 순간까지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결코 과장된 반응이 아닙니다. 미국의 주요 스포츠 언론은 서부 컨퍼런스 준결승전에서 손흥민 선수와 토마스 밀러의 대결이 펼쳐진 것이 미국 프로축구 메이저리그 사커가 출범한 이후 마침내 유럽에서만 볼 수 있었던 진정한 슈퍼스타 간의 전쟁 같은 대결이라고 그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이런 경기야말로 엠엘에스가 진정한 프로축구 리그로서의 가치와 위상을 높이고 유럽 축구계의 위상에도 범접하고 도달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다고 설명한 것인데요. 손흥민 선수가 엠엘에스 무대로 오면서 리오넬 메시라는 역사상 최고의 축구 선수를 영입했음에도 이루지 못했던 리그 경쟁력 강화에 성공했다며 감사와 존경을 표현한 미국 주요 언론의 손흥민 대 밀러에 대한 보도 내용, 미국 축구 인플루언서의 방송 내용까지 총정리해 풀버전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이저리그 사커에 더 많이 이런 경기가 필요하다, 진정한 블록버스터 플레이오프 showdown이 펼쳐진다라며 손흥민 선수와 토마스 밀러의 맞대결, 그리고 이 두 선수가 합류한 이후 보여왔던 성공시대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분석한 세계적인 축구 전문 매체 골닷컴 미국판의 기사입니다. 톰 히들 기사가 쓴 기사인데요. 전체 내용 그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부 컨퍼런스 준결승전은 단판 승부로 치러지는 엠엘에스 플레이오프에서 세계적인 두 스타, 월드 클래스의 두 선수가 정면으로 맞붙는 너무나도 보기 드문 기회를 선사하는 무대다. 약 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와 바이에른 뮌헨이 맞붙었던 디에프비 포칼 준결승전의 한 장면이 있다. 킥오프 직전 마르코 로이스가 센터 서클 건너편을 바라보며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에게 짓궂은 미소를 짓는다. 도르트문트 출신으로 바이에른으로 이적했던 폴란드 공격수 레반도프스키 역시 옛 동료를 바라보며 가볍게 미소 지으며 화답하는 장면. 이 장면은 이후 인터넷의 밈으로 수없이 회자됐지만 동시에 하나의 역학관계를 상징하기도 한다. 큰 경기를 앞두고 그 경기를 규정할 두 인물이 지금부터 구십 분 동안 우리는 서로의 최대 라이벌이 될 것임을 서로에게 인정하는 순간 말이다. 그 경기에는 또 다른 드라마도 있었다. 독일에서 펼쳐졌던 펩 과르디올라와 위르겐 클롭의 마지막 대결 중 하나였고, 바이에른 뮌헨은 트래블을 노리고 있었으며 도르트문트는 형편없는 시즌을 어느 정도 만회할 기회를 찾고 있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의 기억에 남은 장면은 결국 rivalry였다. 두 명의 초월적인 재능이 서로를 마주보고 서 있는 어쩌면 다소 우스꽝스럽기까지 한 그 한 컷이다. 지금 메이저리그 사커 무대에 없는 것이 바로 이런 장면이다. 이 리그에는 큰 순간, 큰 무대에서 스타와 스타가 정면으로 부딪혔던 라이벌 구도가 거의 없었다. 클럽보다 더 큰 브랜드를 가진 선수들이 가장 중요한 순간에 서로를 마주보는 거친 동등함의 싸움이 잘 만들어지지 않는 것이다. 그리고 이번 주말 서부 컨퍼런스 준결승전에서 맞붙는 엘에이에프씨의 손흥민과 밴쿠버 화이트캡스의 토마스 밀러는 그런 공백을 메워줄 만한 존재들이다.
메이저리그 사커 바깥의 많은 사람들에게 이 두 선수가 어느 팀 소속이냐고 물으면 답을 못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이 선수들의 이름만큼은 모두가 안다. 아시아 역사상 최고의 선수와 자신의 세대에서 가장 많은 트로피를 들어올린 선수, 그 두 선수의 이름 말이다. 이미 승부의 균형이 잘 갖춰진 이 경기를 규정할 수 있는 군침 도는 매치업이다. 그리고 상당한 가능성으로 이 경기에서 더 잘 뛰는 쪽, 더 좋은 경기를 하는 쪽, 손흥민 선수든 밀러든 이 경기의 최종 스코어를 둘 중 한 명이 결정짓게 될 것이다. 물론 세계 최고의 축구 스타 리오넬 메시가 이미 뛰고 있음에도 북미 스포츠 시장에서 여전히 관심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 미국 프로축구 리그에서 이 매치업은 성장 모델을 보여줄 수 있는 사례가 될지도 모른다. 한마디로 메이저리그 사커에는 이런 장면이 더 많이 필요하다. 손흥민은 팀을 바꾸는 공격의 중심이다. 손흥민이 먼저 왔다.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이 끝날 무렵 그가 토트넘을 떠날 것이다라는 점은 거의 확실해 보였다. 이 한국인 윙어는 십 년 동안 그곳에서 수많은 버전의 토트넘을 경험했다. 해리 케인과 함께 할 때도 케인이 떠난 뒤에도 승리를 이끌었고 클럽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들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러나 구단이 그에게 제시한 새로운 계약에도 불구하고 그는 눈부신 커리어의 한 화려한 장을 스스로 마무리하기로 결정했다. 다음 행선지는 논쟁거리였다. 그는 자신이 토트넘을 상대로 뛰게 되는 상황에 스스로를 놓을 일은 절대 없을 것이었다. 그러나 서른세 살이라는 나이를 생각한다면 유럽의 또 다른 빅클럽이 그를 데려가는 그림도 쉽지는 않았다. 유로파리그 트로피를 들어올린 지 몇 주 지나지 않아 손흥민 선수가 어느 엠엘에스 팀으로 갈까라는 질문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다. 엘에이에프씨가 움직였다. 이 클럽은 이천육백오십만 달러라는 메이저리그 사커 최고 이적료를 쏟아부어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의 주장을 엘에이로 데려왔다. 그리고 이 선택은 이미 마케팅과 전술 양면에서 신의 한 수에 가까운 효과를 내고 있다. 손흥민이 로컬 아시아 커뮤니티와 맺은 강력한 연결고리에 관해서는 이미 많은 글이 쓰여졌다. 그러나 경기력 자체도 훌륭하다. 손흥민은 구십 분당 평균 한 골 관여 이상을 기록 중이며 리그에서 뛴 기간이 두 달 남짓이 아니라 조금만 더 길었다면 엠엘에스 올해의 newcomer, 올해의 신인 후보로 유력하게 거론됐을 것이다. 엘에이에프씨 역시 새로운 에너지가 필요했다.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은 곧 팀을 떠날 예정이다. 올리비에 지루 영입 프로젝트는 사실상 실패로 끝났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은 팀에 완전히 새로운 숨을 불어넣었고 드니 부앙가가 손흥민의 곁에서 최상의 컨디션을 되찾으면서 엘에이에프씨는 순식간에 엠엘에스컵 우승 경쟁팀으로 다시 떠올랐다. 토마스 밀러는 밴쿠버를 변화시킨 부적과 같은 존재다. 밀러의 영향력은 손흥민보다 약간은 더 은근하게 작았지만 결코 덜하지는 않았다. 이 독일 선수는 다른 종류의 퀄리티를 제공한다. 애초에 밀러는 다른 유형의 선수이기도 하다.
손흥민이 한 단계 도약을 원하는 팀에 필요한 최종 퍼즐 조각이라면 뮐러는 이미 좋은 팀을 우승 후보로 끌어올린 엑스팩터에 가깝다. 뮐러는 어린 시절 스스로를 공간 해석가, space interpreter, dome writer라고 불렀고 지금도 그 역할은 변함없다. 뮐러는 자신과 함께 뛰는 거의 모든 선수들보다 나이가 많고 스피드도 떨어진다. 그러나 누구보다 빨리 그리고 깊게 생각하는 선수다. 뮐러는 경기 속에서 공간이 열리고 닫히는 찰나의 순간 안에 존재한다. 정확한 패스를 선택하고 옳은 타이밍에 침투하며 필요한 위치에 정확히 서 있는 선수다. 뮐러는 스타성 자체를 즐기는 타입처럼 보이지도 않는다. 아마도 최근 수년간 밴쿠버 유니폼을 입었던 선수들 중 가장 큰 이름일 텐데도 그런 사실을 굳이 의식하지 않는 듯하다. 엠엘에스 해설가인 케일린 카일은 이렇게 말했다. 뮐러가 밴쿠버를 선택했다는 사실만 봐도 많은 것이 설명됩니다. 세계적인 슈퍼스타가 굳이 밴쿠버 화이트캡스를 선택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토마스 뮐러는 다소 범생이 같은 면모를 지닌 인물이고 삶은 단순하게 축구는 순수주의자처럼 대한다. 그리고 무엇보다 일곱 경기에서 일곱 골 네 개의 도움을 기록했다는 사실이 뮐러의 영향력을 그대로 증명하고 있다. 두 팀은 정반대의 스타일이다. 이 대비는 팀 전체의 스타일에 그대로 반영되어 있는 것이다. 밴쿠버 대 엘에이에프씨는 전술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이번 엠엘에스 플레이오프의 남은 네 경기 중 가장 흥미로운 매치업일지도 모른다. 밴쿠버는 일 년차 감독 예스퍼 세렌센 체제 아래에서 공격형 미드필더 라이언 골드의 복귀와 함께 상대를 패스로 질리게 만드는 팀으로 진화했다. 이들은 공을 소유하는 것을 사랑하고 미드필드에는 미국 국가대표 미드필더 세바스찬 버할터가 엔진 역할을 하며 경기를 지배한다. 인터 마이애미를 북중미 챔피언스컵에서 대파하는 등 여러 차례 우승 후보에 걸맞은 모습을 보여줬다. 이 팀은 뮐러가 꼭 필요해서가 아니라 이미 잘 만들어진 팀에 뮐러를 더해 더더욱 좋은 팀이 된 케이스다. 하지만 이 스타일은 아이러니하게도 엘에이에프씨에게 딱 맞는 상대일 수 있다. 체룬돌로 감독의 전술적 역량에 대해 물음표를 던지는 시선도 있지만 적어도 자신이 가진 자원을 어떻게 쓰면 좋을지는 분명하게 파악한 듯하다. 그가 내린 결론은 단순하다. 구조를 최대한 단순화하고 공을 탈취한 뒤 빠르게 역습으로 나가는 것. 계산은 간단하다. 부앙가와 손흥민은 리오넬 메시를 제외하면 메이저리그 사커가 내놓을 수 있는 가장 지배적인 공격 조합이다. 그들에게 공을 주고 앞으로 질주하게 만들고 전환 상황에서 상대 수비를 공포에 빠뜨리면 되는 것이다. 여기에 탄탄한 중앙축과 그 바로 뒤에서 움직이는 또 한 명의 미국 대표 선수 티미 틸만의 영리함이 더해지면 엘에이에프씨는 상대가 공 점유로 지배하려 한다는 사실 자체를 역이용하는 팀이 된다. 그렇기에 이 경기는 순도 백 퍼센트의 총격전이 될 가능성이 있다. 밴쿠버는 반드시 공을 소유해야 하는 팀이고 엘에이에프씨는 기꺼이 공을 내줄 수 있는 팀이다. 매진된 밴쿠버의 홈관중 앞에서 모든 조건은 이미 충분히 무르익었다.
이런 매치업이 또 어디에 있을까? 좀 더 넓은 시선에서 보면 엠엘에스가 이런 장면을 더 많이 보여주지 못한다는 것은 아쉬운 일이다. 리그 안의 글로벌 스타 파워는 사실상 세 곳에만 집중되어 있다. 미국 남부 플로리다의 인터 마이애미, 로스앤젤레스, 그리고 다소 뜻밖인 캐나다의 서해안 밴쿠버 정도다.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엠엘에스에 몸담은 월드스타의 이름값은 오히려 십 년 전보다 훨씬 줄어든 상태다. 어떤 측면에서는 그것이 좋은 일일 수도 있다. 엠엘에스는 어디까지나 자체의 리그 논리를 가지고 있고 미국 선수들을 키우고 중남미의 유망주를 성장시켜 유럽으로 수출하는 구조를 정착시켜야 한다. 스티븐 제라드나 카카 같은 전성기 이후의 스타 선수에게만 의존하는 리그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엠엘에스가 쿠초 에르난데스 백 명으로 가득 차 있고 그를 콜럼버스가 실제로 라리가로 이적시킬 수 있다면 시스템이 잘 작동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다. 하지만 그런 이름들은 시선을 끌지는 못한다. 특히 엠엘에스가 엔에프엘, 엔비에이, 엠엘비, 엔에이치엘과 같은 거대 스포츠 리그와 같은 미국 프로야구, 프로농구, 미식축구, 그리고 아이스하키에 이르기까지 이런 스포츠들과 같은 시장에서 경쟁해야 한다는 사실을 고려한다면 더더욱 그렇다. 메이저리그 사커에는 여전히 헤드라인을 장식할 수 있는 얼굴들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손흥민 대 뮐러만큼이나 그 조건을 갖춘 매치업은 존재하지 않는다. 리오넬 메시와 루이스 수아레스가 이끄는 인터 마이애미, 에반데르와 케빈 덴키가 이끄는 포틀랜드는 훌륭한 팀이지만 그들의 이름이 전 세계적으로 브랜드로 작동하는 정도는 손흥민 뮐러와는 또 결이 다르다. 추키 로사노는 멕시코 축구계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이름이지만 미네소타라는 팀은 스타 개인보다는 팀 전체의 조직력이 더 큰 의미를 갖기 때문에 로사노 본인이 그리 돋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뉴욕시티와 필라델피아의 대결 역시 마찬가지다. 두 팀 모두 잘 설계된 팀이지만 경기 하나를 홀로 장악해버릴 수 있는 절대적인 얼굴이 있는 매치업은 아니다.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진짜 스타 대 스타의 구도가 뚜렷한 것은 손흥민 대 뮐러가 유일하다. 이런 매치업을 어떻게 더 만들 수 있을까? 물론 메이저리그 사커에는 이런 매치업이 무한하게 늘어나는 것을 막기 위한 여러 장치가 있다. 손흥민과 뮐러는 모두 막대한 연봉을 받는 지명선수 계약 대상자들이다. 이 선수들은 리그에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클럽으로부터 최상급 대우를 받는 셈이다. 그리고 구단이 한 선수에게 이렇게 큰 돈을 쓰면 다른 영역에는 그만큼 쓸 돈이 줄어든다. 공정하게 말하면 밴쿠버와 엘에이에프씨는 이런 제약 속에서도 나머지 스쿼드를 매우 잘 구축해낸 팀들이다. 두 선수는 잘 짜인 팀 구조 위에 얹힌 날카로운 칼날 같은 존재다. 그러나 모든 팀이 이렇게 유연하거나 영리한 것은 아니다. 샐러리캡 제도는 리그의 균형을 위해 반드시 필요하지만 동시에 구단의 지갑은 물론 상상력까지 제약하는 장치가 되기도 한다. 샐러리캡을 완전히 없애는 것은 위험하다. 자금력이 막대한 구단들이 마음껏 돈을 풀어버리면 경쟁의 공정성이 무너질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엠엘에스는 리그 안에서 이런 대형 스타 매치업이 조금은 더 자주 탄생할 수 있는 구조를 고민할 필요가 있다. 동시에 리그 전체의 최저선을 끌어올리는 것도 중요하다. 현재 상위 지출 클럽과 상대적으로 소박한 구단들 사이의 격차는 엔비에이, 엔에프엘보다도 더 극단적일 때가 많다. 예를 들어서 메시 한 명의 연봉이 엠엘에스 전체 스무 개 팀의 연봉 총액보다도 많고 손흥민 선수 한 명의 연봉은 씨에프 몬트리올 팀의 전체 스쿼드에 거의 맞먹는 수준이다. 엠엘에스가 시즌 일정을 유럽 빅리그와 비슷한 방식으로 전환하기로 한 결정은 더 높은 수준의 선수들을 엠엘에스로 끌어들이는데 분명 도움이 될 것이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모든 클럽이 이 같은 방향성에 동참하도록 만드는 일이다. 어쩌면 이 시대에는 그것으로 충분할지도 모른다. 대형 스타들이 한 명씩 차례로 엠엘에스에 상륙하는 것 말이다. 다음 차례는 네이마르일 수도 있다. 포스트 월드컵 시대의 꿈의 이름은 크리스천 퓰리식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십 년쯤 뒤에는 다시 한번 두 명의 슈퍼스타가 경기 전 센터 서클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주고받는 장면이 리그 최대 빅매치의 상징적인 장면으로 남게 될 수도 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지금 엠엘에스는 손흥민 선수가 오면서 손흥민 선수 대 밀러의 경기가 이번 플레이오프 최고의 빅매치로 꼽히고 있고, 나아가 결승전에서 손흥민 대 메시가 성사되기를, 그리고 그게 이루어지지 못할 것을 대비해 이천이십육 시즌의 개막전, 단독 메인 개막전을 손흥민 선수와 메시가 맞붙는 엘에이에프씨와 인터 마이애미로 배정을 하면서 손흥민 선수를 통해 지금 메이저리그 사커를 더욱더 유럽 축구에 근접한 리그로 끌어올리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손흥민 효과의 본질, 메이저리그 사커를 진정한 세계적 리그, 글로벌 리그로 만들고 있는 손흥민 선수에 대한 엠엘에스의 프로모션의 핵심인 것입니다. 미국 축구 인플루언서 유튜버인 루이스 브라이언은 이번 경기를 직접 현장에서 지켜보고 다양한 소식을 전한다며 프리뷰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 영상의 주요 내용을 통해서 손흥민 선수와 밀러의 대결이 시대를 초월한 매치업이라면서 기대하며 남긴 프리뷰 내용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et's talk about this matchup, and this matchup is gonna be for the ages, guys.
이 경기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엠엘에스컵 결승전에 대한 얘기에 앞서서 이번 주말에 열리는 경기, 손흥민 부앙가 대 토마스 밀러 대 버할터.
This is Son Heung-min Bouanga and Berhalter.
와, 진짜 시대를 초월한 매치예요.
Guys, these two teams are stacked, right? Vancouver was not really team.
양팀 멤버가 엄청납니다. 이, 삼 년 전만 해도 밴쿠버는 우승 후보가 아니었고 엘에이에프씨가 홈이든 원정이든 항상 이겼는데 올해 밴쿠버는 다릅니다.
Two years, three years ago, L A F C would this Vancouver.
북중미 챔피언스컵에서도 꽤 높이 올라가서 우승까지 할 뻔했죠.
Because their team is real far CONCACAF Champions League.
하지만 여름 이적 시장 이후에 엘에이에프씨는 그냥 불을 뿜고 있어요.
They were close to the close. But since the summer transfer window, L A F C have just been on fire. They've been dominating the West. They had a couple losses, yes.
서부를 지배하고 있죠. 몇 번 진 경기도 있긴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온 이후로는 팀 전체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But ever since Son came in, it's just been much higher team. Because before Son, we, we had the Club World Cup,
그전에는 클럽 월드컵도 있었고 성적도 좀 안 좋았는데 소니가 오고 나서는 팀 흐름이 정말 좋아졌고 골도 많이 터지고 어시스트도 늘어났습니다.
the match of the year. Ever since Son came in, it's just like the team has been flowing better.
정규 시즌을 아주 멋지게 마무리했죠.
Um, more assists.
There's way more Vancouver fans.
물론 밴쿠버 화이트캡스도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Everyone has been showing up after they've been winning.
북중미 챔피언스컵에서도 잘했고 또 캐나다컵 우승컵도 들어올렸으니까요.
They've been really enjoying these tournaments. So uh, it's gonna be a tough there in uh, B C Place.
여름 이적 시장 이후에 토마스 밀러를 데려와서 밀러도 골을 많이 넣고 있죠.
But I think L A F C will get a win. And guys, there you have it.
그래도 저는 엘에이에프씨가 근소하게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So guys, that is what we can expect this weekend. I'll be touching down in Vancouver in the afternoon, and I'm excited to check out all the beautiful spots that has to offer.
아마도 한 골 차이? 골이 막 쏟아지는 경기가 되진 않을 것 같고 각 팀이 최대 두 골씩밖에 넣지 못하는, 그래도 결국 엘에이에프씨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And guys, we'll be filming a vlog on Friday. We'll be filming, uh, the whole game experience on Saturday, and I'll make sure to
물론 정말 엘에이에프씨 입장에서는 어려운 경기가 될 텐데요.
you guys enjoy it. Just
원정 경기고 밴쿠버 팬들도 많을 거고요. 요즘 토너먼트 성적이 좋다 보니까 밴쿠버 경기장에 많은 관중들이 오더라고요.
But there you have it, guys. Let me know if you have any questions, comments, or concerns, and leave a like and subscribe, guys, because we're gonna try to fun for you guys everyone who has been throughout this whole season.
비씨 플레이스는 원정 경기 힘든 경기가 되겠지만 엘에이에프씨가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경기장 현장 영상 빠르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엠엘에스컵 플레이오프 팔 강전 그리고 서부 컨퍼런스 사 강전 한국 시간으로 십일월 이십삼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킥오프합니다. 이 경기를 앞두고 엠엘에스 공식 홈페이지는 우승 확률 일 위로 필라델피아, 이 위 인터 마이애미, 삼 위 밴쿠버, 사 위 샌디에고를 지목을 했고요. 주요 스포츠 베팅 업체 모두 정규리그에서 더 좋은 성적을 냈고 실제 객관적 전력도 높으며 홈경기를 치르는 밴쿠버 화이트캡스의 승리가 유력하다고 점치고 있습니다. 밴쿠버의 승리 배당률이 평균 이 점 일삼 배, 엘에이에프씨의 승리 배당률은 평균 삼 점 일팔 배, 무승부 후 승부차기를 통해 결정된다는 배당률은 삼 점 오팔 배인데요. 과연 이 역배당을 뒤엎고 엘에이에프씨의 손흥민 선수가 밴쿠버를 꺾고 서부 컨퍼런스 결승 그리고 엠엘에스컵 결승전까지 올 시즌을 이어갈 수 있을지 한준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엠엘에스컵 서부 컨퍼런스 준결승전의 모든 이야기, 실시간 입중계, 경기 후 뜨거운 현지 반응과 실제 미국 영상 내용, 정확한 뉴스, 진짜 뉴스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